교수님, 그 건강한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 닭가슴살 식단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했을 경우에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을까요?
음, 닭가슴살 분명히 다이어트에 도움되고요. 우리의 근육을 키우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닭가슴살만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백질 과잉 상태가 될 수 있어요. 한마디로 과유불급이 될 수 있는 거지요. 전체적인 영양의 균형을 깰 수 있습니다. 이 단백질만 단독으로 많이 먹으면 우리 체내의 신진대사에 많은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해독 작용을 어디서 시켜요? 그렇죠. 우리 간에서 시킵니다. 그런데 단백질만 많이 먹으니까 간에서 할 일이 많아지죠. 간에 부담이 커지는 거예요. 간에서 단백질을 분해시킬 때 암모니아가 생성되거든요. 그래서 지나친 고단백 식단 위주로 하면 간 수치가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만 먹는 식단 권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요, 콩팥, 신장이 약한 분들 고단백 식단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 단백질에 따른 노폐물이 요소라는 게 있거든요. 콩팥 기능이 약한 분들은요, 이 요소 배출 기능이 낮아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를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요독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만의 과잉 식단은 권하지 않는 거죠. 자, 그렇다고 단백질이 나쁜가요? 아니에요. 균형 잡힌 단백질 식단이 중요한 거죠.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반드시 탄수화물, 지방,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골고루 돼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단백질, 닭가슴살, 계란, 흰살 생선 이런 거를 먹을 때 아보카도, 그리고 채소, 그리고 정제가 덜 된 잡곡밥 이런 것들을 함께 먹으면 좋아요. 더불어서 닭가슴살, 계란, 생선 이런 것들은 동물성 단백질이죠. 동물성 단백질만 먹지 말고 콩, 콩으로 만든 두부, 그리고 견과류 이런 것들은 식물성 단백질이 많거든요. 이런 것들도 골고루 함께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단백질 과잉 식단보단 균형 잡힌 탄수화물, 지방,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 함께 섭취해서 여러분들 더욱 건강하셔야 됩니다.